자, 우리 쿵푸 판다, 쿵푸 판다, 우리 쿵푸 판다, 쿵푸 cat, 쿵푸 cat, 쿵푸 펫. 저 지금 대관람차 하고 나서 정신이 반쯤 나갔어요. 여기가 그 중국에 있는 그 와호장룡 혹시 보셨나요? 거기 나오는 대나무가 여기 대나무일 수도 있다라는 아주 합리적인 의심이 전혀 없는 대나무 숲입니다. 근데 이쁘네요, 대나무. Good. 이쁘지 않나요? 이렇게 사진을 또 얻어갑니다. 아, 근데 진짜 식은땀 너무 많이 나가지고 힘드네. 와. 아, 제가 겁이 너무 많아요. 큰일 났어요. 아, 이쁜 나무인데 뭘 저렇게 걸어놔가지고 제가 저기서 뭘 할 수가 없어요. 배가 너무 고파요. 가고 싶어요. 보내주세요. 지금 체력도 이제 바닥 났고요. 그냥 아무튼 대관람차 무서운 사람들은 타지 마세요. 농담하는 거 아닙니다. 한국인 가족분이 옷을 맞춰 입고 왔어요. 대관람차는 타지 마세요. 저건 사람이 탈 것이 아닙니다. 헬리오 야시장으로 가겠습니다. 저 지금 여기 어딘지 모르겠어요. 그냥 놀이동산 중에 하나인데 그냥 걷고 있는 겁니다.
와, 진짜 어마어마하다. 지금도 식은땀이 나고 있습니다, 여러분. 저기는 가는 데가 아니에요. 예. 사람 살려. 너무 어두워. 공연을 하나요? 공연하면 좋은 거고. 아, 근데 나 진짜 온몸이 다 젖어 있어요, 지금. 식은땀, 아, 농담 아니에요. 와, 진짜 힘들다. 일단 놀이동산 여기까지만 할까 합니다. 일단 한 바퀴는 좀 돈 것 같긴 하거든요. 아무튼 저거 타지 마. 너무 싫어. 한국 사람이요? 다 한국 사람, 다 한국. 한국을. 이제 전 나가서 헬리오 야시장으로 가겠습니다. 여기까지 이 놀이동산 총 8,000원 주고 이렇게 한 바퀴 삥 돌고 어마어마한 거 탔습니다. 대관람차. 여기까지 수고하셨습니다.